오래전에 텔레비전에서 보았던 독일 영화 지크프리트가 생각납니다. 지크프리트라는 남자는 용과 싸워서 용을 죽이고 용의 피로 목욕을 하게 됩니다. 그때 나뭇잎 하나가 지크프리트의 왼쪽 어깨 밑에 등에 떨어집니다. 나뭇잎에 가려진 왼쪽 어깨 밑 등에만 용의 피가 묻지 않았습니다. 지크프리트는 온몸을 용의 피로 목욕을 했기 때문에 창과 칼에 맞아도 죽지 않는 불사신이 되었습니다. 단 나뭇잎에 가려져서 용의 피가 묻지 않은 부분은 유일한 약점입니다. 나중에 지크프리트는 지혜롭지 못한 아내가 약점을 악한 사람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에 그 약점을 창에 찔려 죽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의 피로 씻음을 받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을 근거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의 피로 씻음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예수님의 피로 목욕을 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의 영혼도 죽지 않습니다. 비신자의 영혼도 죽지 않는데 지옥에서 죽지 않고 영원한 고통을 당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이 자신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을 너무 황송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자신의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우리가 영적으로 목욕을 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피로 씻음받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목욕을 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진 것을 말합니다. 천국에서 영생을 얻는 구원에 관해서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깨끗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완벽하게 살았기 때문에 깨끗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씻음 받은 우리 영혼을 보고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왕의 아들인 한 왕자가 있다고 합시다. 이 왕자는 자신이 노력해서 왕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왕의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왕자가 되었습니다. 왕의 아들이 잘못하면 왕에게 책망을 듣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왕의 아들이라는 그 신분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노력을 많이 해서 무슨 고행을 해서 금식을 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엄마의 태로부터 육적으로 태어나는 것이 첫 번째 태어나는 것이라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적으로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은 두 번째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것을 거듭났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죽지 않는 불사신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의미로 아무도 우리를 죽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죽는 즉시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약점은 목욕한 자가 발을 씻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아직 천국에 있지 않고 죄악 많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땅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는 목욕을 해서 이미 영생을 얻었지만 우리는 죄악 많은 세상에서 아직도 살아가야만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의 약점은 매일같이 더러워지는 발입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영적으로 목욕을 안 했기 때문에 발을 씻을 수도 없습니다. 영적으로 목욕을 한 사람에게만 발을 씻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과 영생에 대해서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을 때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매일같이 더러워지는 우리의 발을 씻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발을 얼마나 잘 씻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영적으로 매일같이 발을 잘 씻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은혜를 따라 우리 육체의 정욕을 다스리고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우리를 무거운 죄의 짐에서 해방하는 것은 이 세상에 어떤 값진 것이 아닙니다.
옛날에는 종에게 자유를 주려면 몸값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포로로 잡혀있는 사람을 감옥에서 나오게 할 때에도 몸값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 억압하고 억누르는 죄의 문제, 삶의 무거운 짐은 돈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여기서 대속함을 받는다는 것은 대가를 치르고 구원받는 것을 말합니다. 대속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돈을 주고 해방하는 것이 있고 값비싼 물건을 주고 해방하는 것도 있습니다. 온 우주를 통틀어서 가장 귀한 것은 돈도 아니고 금이나 은과 같은 보석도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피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억만 죄악에서 해방했습니다. 죄 많은 사람들의 피도 얼마나 귀합니까? 혈액이 부족할 때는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것이 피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수혈을 잘못해서 에이즈나 다른 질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만큼 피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합니다. 죄 없는 예수님의 피는 얼마나 귀하고 소중합니까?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피를 흘렸다는 사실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있습니까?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시리라는 찬송은 노예 상인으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나쁜 짓을 일삼았던 뉴턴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은 뒤에 작사한 찬송가입니다. 영국에서 고아들을 보살피면서 무려 오만 번의 기도응답을 받았다는 조지 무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지 못한 것을 불평할 것이 아니라 마땅히 받을 벌을 받지 않게 된 것을 평생 감사하면서 살아라. 우리가 비신자들보다 나은 것이 무엇입니까? 안 믿는 사람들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만한 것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양심적으로 살았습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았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비신자들보다 무엇이 잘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믿도록 믿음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노력한다면 지금보다 더 잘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잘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빌딩 몇 채를 가지고 살면서 감사 없이 짜증과 불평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생이 행복할까요? 어떤 사람들은 돈의 노예가 되어서 삽니다. 집도 몇 채 있고 주머니에 돈도 있는 사람이 빵가게 앞을 지나가다가 빵이 너무나 먹고 싶어도 돈을 아껴야 된다는 생각에 빵을 사 먹지 않고 침만 삼키고 지나간다고 합시다. 돈 꽤나 있는 사람이 여름에 더워서 땀을 뻘뻘 흘린다고 합시다. 슈퍼에서 시원한 오렌지 주스라도 사서 마시면 될 텐데 이 남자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 아깝게 무슨 음료수를 사서 마시나, 집에 가서 물 마시면 되지. 이 구두쇠 아저씨는 심한 갈증을 참고 집에 갑니다. 재락도 좋지만 때로는 건강을 위해서 돈을 써야 합니다. 사람을 위해서 돈이 있는 것이지 돈을 위해서 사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빌딩 열 개를 가지고 있으면 무엇합니까? 있는 것을 누리지 못하고 거지처럼 산다면 그 사람은 돈 많은 거지입니다. 제가 서울 영등포구에서 가난하게 살면서 개척교회 목사일 때 저는 배가 고프면 빵을 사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목이 마르면 음료수를 사서 마셨습니다. 돈이 없는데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 대신에 내가 빵을 사 먹고 음료수를 사서 마셔도 필요한 돈은 하나님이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기쁘게 음식을 사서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금식기도 할 때 빼고는 한 번도 굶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먹을 것을 주신다는 믿음으로 열심히 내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뿐입니다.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사는 성도는 부자든지 가난하든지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잘 사는 것을 목표로 삼고 돈의 노예가 되어서 사는 사람은 잘 살게 되어도 행복하지 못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헛된 행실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미신과 두려움, 인생의 무거운 짐에 허덕이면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이사를 갈 때에도 날짜를 따지고 방향을 따졌습니다. 결혼을 할 때는 사주팔자에 얽매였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무덤을 쓸 때도 얼마나 따졌고 복잡했습니까? 풍수지리를 따지고 재수를 따지는 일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귀신을 섬기면서도 조상을 섬기는 것으로 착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답답하고 괴로운 것들로부터 해방되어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된 것은 세상에 없어질 그 무엇 때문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피가 우리를 헛된 행실에서 해방하였습니다. 유대인들도 조상들이 전해준 전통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다가 자신들이 만든 수많은 행동 규칙을 덧붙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말하는 것이 수십 가지라면 유대인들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의 세부적인 규칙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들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항상 죄의식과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수많은 규칙들이 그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이것들은 조상들이 물려준 헛된 행실이었습니다. 유대인이든 유대인이 아니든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해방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일의 속박을 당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믿음과 소망은 이 세상에 있고 돈과 쾌락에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도 이 땅에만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과 소망을 두고 살 때 우리는 장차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천국을 미리 맛보게 됩니다. 이 세상에만 소망을 두고 사는 비신자들은 그들의 생명이 다해서 그 영혼이 세상을 떠날 때 어디에 소망을 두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성찬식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하루에 몇 시간 기도한다고 자랑하기 위해서입니까? 나는 성경 몇 번 읽었다고 자랑하기 위해서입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은 순종할 때에 의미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잠시 후에 무너집니다. 말씀을 듣고 배운 후에 순종한 사람은 단단한 바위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홍수가 나도 걱정이 없고 비가 많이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읽는 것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아는 것은 많은데 전혀 실천이 없는 성도는 머리는 크고 몸은 빈약한 가분수 성도입니다. 어떤 성도가 예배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그곳에 사는 이웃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설교가 끝났습니까? 예배는 마쳤지만 설교는 실천될 때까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듣는 설교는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설교를 듣고 깨달은 내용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열매를 맺을 때 우리가 들은 설교는 비로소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복만 받고 싶어 합니다. 이것은 씨앗을 심지 않고 열매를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린 자녀에게 무슨 일을 시킨다고 합시다. 엄마 아빠 구두를 닦으면 만 원을 주기로 했습니다. 자녀가 구두 닦는 일에 순종을 하면 만 원을 받게 되겠지만 불순종해서 구두를 안 닦으면 돈을 못 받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잘 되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도둑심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우리가 진리를 순종하면 우리 영혼이 깨끗해집니다. 우리가 진리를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진리를 순종함으로 우리 영혼이 깨끗해졌을 때 우리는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됩니다. 진리를 순종하지 않는 사람의 영혼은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진리를 순종함으로 우리 영혼이 깨끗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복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가지라도 진리를 순종합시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 속에서 더러워진 발을 매일같이 씻어야 합니다. 성도의 유일한 약점은 씻지 않은 발입니다. 마귀는 씻지 않은 발을 가진 성도를 공격합니다. 씻지 않은 발에는 악취가 나고 무좀과 같은 여러 가지 병균들이 퍼지게 됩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생각하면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죄를 키우고 죄에 빠져서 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에 있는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먼지가 있는 방을 청소할 때 율법이라는 빗자루로 먼지를 씁니다. 먼지가 흩어지면서 청소한 사람이 먼지로 큰 고통을 당합니다. 이때 복음이라는 물을 뿌린 후에 빗자루로 쓸어내니 아무 고통 없이 청소가 끝났습니다. 영원한 진리이시며 복음이 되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고통이라고 하는 먼지를 해결하는 물이 됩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라고 하는 먼지를 말씀이라는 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챔버가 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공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체를 원하신다. 그는 우리가 성취할 것을 요구하지 않고 우리가 순종할 것을 요구하신다. 진리가 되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성공입니다. 토조가 한 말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성경 번역이 있다면 내 삶으로 성경을 번역하는 것이다. 진리를 순종함으로 영원히 깨끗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